국민의힘 충북도지사 후보로 김영환 예비후보가 확정된 21일 김 예비후보를 지지했던 박덕흠, 이종배, 엄태영 국회의원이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날 아침 일찍부터 대형 이벤트들이 이어지면서 후보로 선출된 김영환 측의 대반격이 시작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날 오전 9시 45분쯤 충북도지사 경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경선 결과 선거인단 43,098명 중 13,902명이 참여한 책임당원 투표와 일반 여론조사 합산 득표율에서 김영환 예비후보가 46.64%를 득표했습니다. 박경국 후보는 30.64%, 오제세 후보는 22.72%에 그쳤습니다. 도지사 후보로 선출된 김영환 후보의 말입니다.
도민 여러분과 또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 짧은 시간 동안 저를 알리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의 후보 경선에서 승리하는 이런 일을 만들어 주신 것은 정말 도민 여러분의 넓은 아량과 또 당원 여러분의 깊은 사랑에 힘입은 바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경선 결과가 발표되기 1시간여 전에 박덕흠, 이종배, 엄태영 국회의원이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오전 8시 30분 국민의힘 충북도당에서 열린 운영위원회에 참석해 정우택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박 의원 등은 이날 아침 일찍 배포한 입장문에서 독단과 독선의 졸속 공천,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은 즉각 사퇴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당원 동지들과 충북 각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도당 공천관리위원회에 독단과 독선의 졸속 밀실 공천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면서 정 위원장이 최고위가 열리는 이른 아침 운영위원회 회의를 소집해 사임한 공관위 부위원장에게 자신의 측근을 재차 임명하려는 꼼수를 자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박 의원 등은 정우택 위원장의 자의적 기준에 따른 일방통행식 공천은 오랫동안 당을 지켜온 당원들의 탈당과 무소속 출마 등을 야기하고 당원 분열을 초래했다면서 임의적 공관위원 인선으로 공관위를 독단적으로 구성하고 졸속으로 운영하며 부실 공천을 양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충북도민의 신뢰를 잃은 정우택 위원장은 향후 지방선거를 이끌 명분과 리더십을 완전히 상실했다면서 정우택 위원장의 즉각 사퇴와 충북도당 공관위를 재구성하고 정상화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충북도당에는 일부 괴산군수 예비 후보와 가족이 찾아와 경선 과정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